완전 귀여워. 생각보다 튼튼한데? 얇을까봐 걱정했는데 좋습니다. 그리고 희두가 사준 거. 이거는 마쿠가 사준 거, 이건 미두가 사준 거. 앙나 귀여워. 다음은 내 돈 내산한 거. 뭐? 미친. 미친 개귀엽기. 뭐야, 나 이렇게 많이 써? 똘병? 일단 똘병. 멍룡. 헉, 왜 이렇게 작아? 아, 귀여워. 회사에서 당장 쓸게. 헉, 멍룡이. 헐, 나 이거 없는데 딱 이게 왔네? 헐, 귀여워. 멍룡 량덕. 약간, 헐! 저 비넨톤 좋아하는데, 맞지? 아, 개귀여워! 미쳤다! 아, 미쳤다. 아, 이 못생긴 애 뭔데? 이 뚱땡이 뭔데요? 존나 귀여워. 미친, 못생겼어. 못생겼어. 못생겨서 더 관심 있습니다. 너무 못생겼어. 아, 그리고 제일 기대했던 용돌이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어떡해. 이 라벨, 이 풍선인 거 존나 고등하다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어떡해? 반해버렸슈? 아, 이소희 머리 작은 거 미치겠다. 이 완전 이소희잖아. 어떡해? I love 이소희. 와, 완전 귀여워. 최고세요. 최고세요. 아, 량덕 살 걸 그랬나? 아니야. 만족해. 아, 쫄빈 뭔데요, 쫄빈. 쫄면이세요? 너무 귀엽다. 아, 이거 진짜 미친. <laughs> 어떡해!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아, 그럼 뜯어볼게요. 아니다. 이거 제가 나눔으로 이벤트 하나 당첨됐거든요. 이거는 팔아버릴까? 나 조지 이슈. 와. <laughs> 아, 이거 뭔데? 미친, 뭐야, 벗겨지는 거야.
와, 진짜 귀엽다. 이거 앞으로도 쓸 수 있나? 아, 미친! 소라게. 소라게 이소희. 소라게. 어이, 소라게. <laughs> 너무 귀여운데? 와. 아, 대가리 연나 길어, 미친. 아, 미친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서 너무 잘 샀어. 진짜 후회 없는 소비다, 이거는. 솔직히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이게 39,000원? Not bad. 왜냐면 일단 개 귀여워. 개 귀여워. 개 귀여워. 영돌이도 뜯어볼게요. 미친 영돌아. <laughs> 뭔데? Hi. <laughs> 뭐야? 아, 이 못생긴 거 뭐야? 왜 색깔 왜 달라요? 아, 이거 아니지. 색깔 다르면 안 되지. 재질이 다른데 지금. 색깔 다르시면 안 되지. 아, 뭔데. 귀엽고 난린데. 어떡해? 아, 다 모으고 싶은데. 아, 타로랑 원빈만 제가 안 샀거든요. 돈 좀 아껴보려고. 근데 생각해보고 사야겠어. 어떡해! 신발 타고 날아가. 근데 좀 머리가 무거워서 이거 좀 잘 안 쳐야 될 듯? 네. 멍룡이? 새로 오는 거를 안 뜯는 걸로 하고 얘 뜯어야겠다. 와, 이 돼지 뭐야? 와, 이 돼지 <laughs> 뭐야? 뭐지 이거? 어디가 중심인지 모르겠지만. 아, 머리 개뾰족해. 이거 뭐야? 미친. 미친, 이거 실화야? 이 꽃갈 <laughs> 실화야? 아, 미친, 너무 귀여워. 아니, 왜 이렇게 못생겼어, 얘? 왜 이렇게 뾰족해? 이거 진짜 약간 마사지 엄청 해줘야 될 듯. 자, 실시간 마사지 해보겠습니다. 아니, 머리 개 뾰족해! 이제 말이 안 돼. 너무 귀여워. 어떡해? 아, 앤톤 볼 존나 이렇게 하고 싶어요. 앤톤 볼, 앤톤 볼. <laughs> 앤톤, 나도 이거 할래, 나도. 앤톤, 나도 이거 할래. 어떡해, 이거. 마사지를 좀 잘 해야 될 듯. 아, 미친, 이거 벗기면 진짜 귀엽겠다. 아니, 이거 존나 웃기다고요, 지금. 아니, 뭔데, 이거? 이 뭐 어쩔. 너무 귀여워. 아, 근데 이 삼각형 뭔데? 못생겼어. 무튼 너무 귀엽고. 와씨. 이게 뭔데? 못생기네. 아니, 이거 재질이 약간 모찌 재질인데, 모찌 그 인형이 한 3달 정도 묵은 느낌? 그래서 안 모찐데 모찐. 그러니까 뭉친 그 느낌 아세요? 아, 좀 제대로 만들어. 진짜 너무 귀여워. 근데. 이건가 봐. 몰라. 개귀여움 그냥. 앤톤! 이거 회사에서 이렇게 써야겠다. 아, 진짜 미친. 앙칼지게 생겼네. 아, 이거는 뭔가 이렇게 하고 다시 불편할 것 같아. 집에서 쓸 거고. 근데 재질이 완전 싸구려 재질이야. 이거 뭐야. 이러니까 10,000원에 팔았지. 이건 귀여워서 샀어. 덕이. 아, 너무 마음에 들어. 최고의 소비였다. 끝! 헤, 친구들이 사준 거. 최고 내 친구들.